그렇죠.
어, 위트를 좀 쳤는데요.
네. 오, 카서스!
카서스!
오, 와우!
그리고 카밀로 연결?
이야, 이거 갑자기 확 매워졌는데요?
어우, 군침이 싹 도네요. 예.
어, 이거를 어떻게 할까요?
그러니까 이거 꼬리만 뭐 하려면 해봐라. 나는 그 자리에서 그냥 딜하겠다.
예. 그리고
어, 이 친구가 카밀 이제 카운터로 쓰인 적이 있는데 되게 옛날이에요.
예.
해요?
원래 메, 메, 메커니즘상 보면 언제나 뭔가 이렇게 밀치면은
한, 예.
예예예. 예.
예.
예, 굳이 그럴 필요 없죠.
그래서 레넥톤 선택하면서 마무리가 됐습니다. 아, 흥미로운 담원기아의 마무리였거든요.
아니고 나머지 친구도 어설프게 끌자니 물기 쉽지도 않고, 그러니까 나름 대응도 하면서도 서로가 서로를 호환해줄 수 있는 친구들도 잘 뽑아놔서 일단 카서스가 프로씬에서 나왔을 때 사실 활약하기가 쉬운 픽은 아니고 메타적으로도 약간 뒤처진 진 됐지만 요즘 점점 에이피 정글 쪽도 약간 버프도 있었고 좀 뜨는 트렌드기도 하니까요.
음. 예.
맞습니다.
네,
그리고 아, 아무무의 위풍당당함.
네, 그냥
저기만 있어도 불편.
아, 이거 너무 맵죠,
그냥 그냥 왜?
한 번 더!
아무무.
뭐?
한 번 더!
뭐?
이렇게!
와, 진짜 아무무.
칼무무를 풀어? 칼무무를 푼다고?
저한테 한번 웅크려 봤었던 도란이었고요.
카서스가 그 사거리 긴 메이지 이런 친구들한테 매우 좀 취약한 부분이 있...
오,
오,
뒤로 쪽 빨려 들어갔습니다만
점화카밀이거든요? 어, 이거 위험한데요.
어어, 더마?
너구리가 안쪽 들어갑니다.
예.
휩쓸기에 이어서 너구리가
어, 이거 잘못 걸렸는데요?
이거 보낼 것 같은데 스카너가 턴 받고 살려주나요?
뭐?
와,
와?
야, 이거를 피로시 올라오면서 세이브!
아니 이게 살아요?
와? 이걸?
그냥 가는 줄 알았는데요.
예. 사실 레넥톤도 일 대일 구도에서 원래 카밀을 잡는 픽이긴 하지만 점화 카밀이기 때문에 또 미니언에 따라 상황에 따라 당연히 변수는 있는 거거든요.
맞습니다.
어, 그리고 이게 상대가 어쨌든 스카너가 턴을 위에 썼으니까 어,
가까이 옵니다. 굉장히 깊게 들어옵니다.
아지르가
그래서
룰러가 뒤돌아 한번 넘어갔습니다만 이미 얻어맞았고요.
복귀텔을 써보긴 하거든요.
와, 러브 차단.
그런데 바이블은 내려갔고 그런데요.
어, 근데 네, 약간 교환됐어요. 아지르가 라인에 복귀를 한 상태라서 이건 스카너가 적당히 내줄 것 같고요.
매혹을 한번 건드려봤습니다. 뒤를 탈출하기 어렵습니다.
와!
이야, 이거 담원기아?
그리고 바이블이 그냥 붕대가 가는 길이 곧 지금 킬이에요.
약간씩 킬이 좀 발생하고 있거든요. 킬이 발생하고
어, 시원하게 들어가네요.
연계되고
있거든요.
노래를 부르고 가네요.
이거 이거 보내겠는데요.
노래도
오, 이렇게 이번 캐년이.
와, 그리고 킹콩.
와!
아니 이거 완벽합니다.
그리고 리엔즈를 뒤쪽으로 탈출시키기가 좀 쉽지 않아 보이는데요.
담원기아!
와, 덕담 바이블.
와! 기아! 그렇죠!
빠집니다. 스카너 도착.
위기 상황이기 때문에 스카너의 역할이 중요하거든요.
어?
건너뛰어서 칼리스타를 물었는데요.
이거 한번 이게 와, 이걸 또 잡아냈네요.
예. 와, 역, 그냥 아니 그냥 거의 뭐 호랑이 굴에 대놓고 들어가서 잡아온 느낌이에요.
깔끔하게. 이거 카미 넘어가서 누구 잡아야 될 것 같은데요.
그래서 이게
그냥 보내면 안 됩니다.
빠져나기 쉽지 않아요.
살아나가기는 네.
예, 왜냐면 top에 지금 손해가 생길 예정이라.
그렇죠. 그리고 말씀드린 대로 호랑이 굴이었거든요.
어, 상당히 좀 뜯어냈는데요.
이거 뭐 다이브?
달려드나요?
어?
어? 자르고 토만내기가 지금 어?
어, 그냥
너 스펠 없, 너 스펠 없지
맞았네요. 자, 그리고
덕담을 어우,
같은데?
아니
덕장.
덕담 난리.
덕담?
애초에 좀 쉬워 보이는 구도가 아니었고 칼리가 못 큰 게 아니었고.
또 도망가요, 또 도망가요, 또 도망가요.
그리고
이거 스카너가 오긴 하지만
노래 부르고 또 도망가요. 룰러가 잡혔고요.
어, 연계가 와,
데미지가 충분하거든요.
링핸즈도 탈출하기가 쉽지 않은 길목에 있습니다. 이렇게.
킬도 양보하네요 심지어.
네. 와. 굴러갑니다. 이거 어 약간 리엔즈
그래서 더 올라갑니다. 캐년 올라갔고요. 바이블 붙어있고요.
아, 에, 그냥 카서스가 데미지 자체가 세가지고 어, 어, 한 대 더 받아.
리엔즈. 와, 그리고 저 좋은데요. 잘 맞추는데요.
도망갔는데 도라는요.
아, 정면에서도 승리 담원기아.
그리고 쇼메이커 도착.
어, 그리고
여기서도 나도 한입하자.
이렇게 킬이 또 하나 담원기아에게 넘어갑니다. 십일 대 이.
이거는 어설프게 막으려다 근데 또 그냥 아무무가 바로 다이브 할 수 있어가지고 어,
네, 아, 이건 네, 어, 어,
헤이를 달려들었는데 이렇게 달려듭니다. 그냥 바이블이
와,
와,
들어갔죠.
몇,
정확했죠?
야, 기가 막히네요.
와, 와우.
네, 어, 루시안 그래도 나름 이거 잘 빨아들이긴
너구리가 어디까지 들어가죠?
에, 아지르가 오긴 오는데?
했거든요. 이거 뭐 안 되나요? 네, 엄청 잘 빨아들였는데
아지르가, 근데 아지르가 이게 할 수 있는 게 있나요? 아, 근데 네.
근데 인원이 너무 많았어. 인원이 너무 많았어.
근데 아지르가 들었다 죽으면 또 난리가 납니다. 이거 납니다 이것도.
그러니까요. 아직도 카서스 궁은 있어요.
그래. 아.
와, 이거 너무 크게 또 벌었어요.
아무무가 바라는 가장 이상적인 컨비네이션이 나왔습니다.
했는데.
다이브 받고 싶게는 카밀 미드 쪽 무빙 쳐줘. 천천히 전령 깔면서 다이브 박을 생각할게. 스카너 타고 들어가서 아 지금 들어갈게. 스카너 봐줘 봐줘 봐줘. 나 나 궁 스카너 포탑 쳐줘. 여기까지 여기까지 가도 돼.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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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미드 포탑 밀고 이 차까지 미드 포탑 말고 이 차까지. 이거 봐줘야 돼 봐줘야 돼 봐줘야 돼. 나 나 초식에 있어 괜찮아. 어 나 초식에.
야, 어.
어.
하지만 선택권은 담원기아에
어,
어, 한 명 더?
있는데, 어?
어떻게든 돈을 땡기려고 하는 거예요 지금.
그래서 한 명 더?
그러니까 안, 안 주려고 하고.
어, 근데, 근데
근데 매혹은 빠졌거든요.
근데 여기서 파괴, 파괴, 파괴!
먼저 버스트?
예.
어, 이런 거 왔어요.
어, 넘어왔어요.
왔어요.
왔어요!
그리고 진업도 근데
그리고 노래.
왔어요!
이거 카밀 녹았어요.
어, 맞습니다.
그런데!
네, 카밀 녹았어요. 이거 좀 이상합니다, 게임이.
이렇게 되면 맞습니다.
자, 쭉쭉쭉 내려가는데 좀 더 추격하기는 좀 어렵고요.
어, 예. 그나마 아리가 전면에서 빠져나오긴 했는데.
이러면은 젠지도 순간적으로 돈을 꽤 많이 법니다.
예, 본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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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본대,
덕담의
어, 그리고
본대.
위치는 그런데
혹시 끌려가면 일단
아, 네.
아무무가 맞긴 막았었는데 그
어,
근데 루시안이 때리면?
다음은요!
그렇죠. 근데 어, 덕담도
와,
이게 덕담이 아주 쌩쌩합니다.
이게 덕담과 바이블.
덕담이 사이드 쫙 빠지면서.
예. 스카너 입장에서 진짜 끌 대상이 별로 없긴 합니다.
그렇죠.
상대 뭐 벤치 있고 초시계 있고 워 있고.
어, 쳐요.
쇼메이커의 위치를 좀 봤는데
어, 스카너, 예.
예, 예. 이게 스카 어?
약간 어 들어갔다 겹쳤는데요. 이게 스킬이
예.
어, 약간 갈렸죠?
이거 스킬이 꼬였는데요, bottom 듀오가.
맞습니다. 조금 조금씩 갉아먹히듯 쫓아오기 시작하면 어?
피노죠, 피노죠, 피노
워?
어, 어, 예.
터미널로 아래쪽으로 흘려냈습니다만
근데
나무 잘, 잘 들어갔어요.
아무가 다시 들어갔고 헤이를!
아무는 죽었는데 그다음 레넥을 잡으면 레넥을 잡으면
그런데 아무무 잡았습니다만
어 그리고 도란이
어, 레넥톤이
근데 도란이 더 들어가요!
와 도란이 살짝 버티긴 했거든요.
어, 좀 매섭긴 한데요.
도란이 생존!
워?
그리고 토스!
토스를 하나요!
우와! 야, 초비!
우와! 씨, 진짜
와, 이거를?
아니 미친 거 아니에요, 젠지?
아니 이거
일단 잡히긴 했습니다만 트리플 킬 냈습니다.
와, 진짜?
아니 이거는 초비가 마무리가 기가 막히게 도란이 선택이 너무 너무 좋았어요.
그러니까요.
난 어차피 죽을 목숨이니까 상대 데리고 간다. 근데 살았어요.
와, 아니 이거 전율이 드는데요?
와, 아니 젠지 진짜 잘못 갔다 하는 생각이 드는데요.
와. 아 그리고 드래곤 먹어. 어차피 그거 삼 스택인데 이거예요.
그렇죠. 우리 돈 번다.
예.
자, 길을 막아내면서 일단 이 차까지 밀고 있어요.
와,
예, 삼 스택과 사 스택은 value 차이가 말도 안 되게 많이 나서 말이 삼, 사지.
아 이거 입이 다물어지지가 않는데요, 진짜.
아, 여기가 고속도로 뚫린 게 더 기분 나쁜데요?
아, 이거 더, 더, 더 갑니다.
이거 어떻게 합니까? 이거 어떻게 합니까?
예, 카서스도 빨리 소환돼야 되고요.
자, 이동하는데, 이동하는데, 더 가는데, 일단 가서 쏩니다.
아,
이제, 이제 카서스 정글 돌면서 노래 부를 수 있는 시기 끝났어요.
근데 그렇죠. 이제 피땀 흘려 일해야 됩니다.
그렇죠. 카서스도
목에 피가 나도록 노래를 불러야 되는 상황이 됐어요.
이제 한복판에 와야 됩니다.
아무무?
달려 들어가요.
어,
근데
달려 들어가요.
와, 방금 궁풀
바이블이
어
연계가
들어갔는데
근데 구도가 레네톤을 빨리 노린다면 레네톤을 빨리 녹인다면
이 다 바로 녹이면
돌아
녹였어요.
잡고 그 다음에
잡았고요.
자 그리고 어?
방금 와, 매혹
매호?
초비, 초비, 초비요.
들어갔어요.
매호 잘 들어갔어요.
아, 그래서 담원기아 그리고 바이블!
이렇게 해서 잡아내면서 뒤쪽 이동.
이야 진짜 바이블의 아무무가
바이블에 한 번씩 터져나오는 궁풀 연계가 기가 막히죠. 여전히 예 이득을 볼 수 있다는 거고 실제 돈 차이가 뭐 엄청 밀리거나 이런 건 전혀 아니잖아요.
맞습니다. 근데 어, 어, 예,
달려들어요.
어어어어
드리프트
쇼메이커가 달려들어요.
예, 예. 또 메이킹 어, 다시 한번
스카너 쪽을 한번 어
달려들어요.
어 매우 일단 그러니까 빠지고 빠지고 오, 미카엘 쳐주면서 그렇죠.
루시안 루시안 어 예 일단 나미가 살렸어요. 네. 일단 젠지가 그려야 되는 구도는 이런 대치전이에요. 대치전 때 루시안 궁극기, 아질의 poking, 그 나미의 유지력 이런 걸로 앞서야 되거든요.
예스. 오!
넘어가 초비가, 초비가, 초비가.
오, 쳤다!
와, 근데
토스 들어왔어.
근데 이거
그런데 전투리죠,
이 다음도 봐야 돼요.
카서스 묘지가
전투리죠.
어, 맞습니다.
묘자리가 좋은데요?
근데 룰러가 일단은
묘
매우 매우
죽을 때려갖고
근데 묘자리가
들어갔고요.
노래가, 노래가, 노래가 부릅니다.
묘자리가 너무 좋아요.
오, 한번 또 왜?
그리고 초비까지 잡았죠.
와, 이거 죽는 위치가 기가 막혔습니다.
맞습니다. 반격각이 어느 정도 나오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안 걸리면서.
어, 근데 아무무가 좀 아까부터 좀 매섭게.
그래서
어,
오, 아 이거 와 이거
바이블을 때리고 있거든요. 이거 잡았어요. 룰러가
이거 몬스터볼로 못 돌아왔죠?
네, 아까부터 계속 앞에서 몬스터도 믿고 막 계속 왔다 갔다 거렸잖아요. 그리고 조냐도 있는데 사실 완전 극딜이 진짜 세긴 하거든요, 저게.
근데 문제.
위치가 위치가 네.
어!
오, 이 총알이 이상한데요?
룰러의 총이 예, 슬슬 현실총으로 바뀌고 있습니다.
그래 봅니다.
이거는 치면서 치면서 메이킹 하겠다는 거예요.
오, 쳐요, 쳐요, 쳐요. 자, 아래쪽 시야가 좀 비어있긴 한데 이거 해볼 수 있나요?
열겠다는 거예요. 그렇죠. 아니요, 버스트, 버스트까지 burst, burst, burst,
어? 아무무?
당겨서
burst,
발사?
당겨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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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겨서
burst, burst
자, 일단 먹었어요.
먹었어요.
먹고 그 다음에 어, 어, 아무무가 약간 들어갔는데 그렇죠.
근데 한타가 중요하죠? 근데 아무공이 뭔가 맛있게 들어간 거 아닌 것 같은데요? 어, 그래서 아리가, 스카너가 아리 막중.
또 왔다 갔다 하는 중. 예.
그리고 달려 도라는 도라는요.
자, 그 노래를 언제 부를까요?
어, 네.
이거 초시계가 좀 많은데 빼놓고 지금
어, 그렇죠. 일단
지금 노래
땡기면?
어,
지금이요. 지금 지금 그런데
그러니까 레네톤이 앞으로?
너구리 일단 한번 까고
도라리 일단 한 번 더 치고 빠졌고요.
네, 그래서 루시안이 루시안이 뒤를
다시 왔다 갔다. 어, 그러면서
토스를 밀었어요.
들고 어, 빨아들이고요.
아니 이거 체력들이
이거
너구리는요.
너무 극한이에요.
담원기아가 교환비가?
그렇죠. 아,
근데
근데 루시안이 살면,
체력들이
룰러 남았어요. 룰러가
아 이게 루시안이 살면?
어,
룰러가 남았 룰러가.
와! 적당!
그러면 지금 웨이브 상황을 봐야 되는데 일단 웨이브는 그나마 젠지도 좀 밀어놓긴 했는데 아래가 제일 빠르긴 하거든요. 담원기아. 뭐?
자, 에이스
레넥톤이 팔 초, 칠 초.
아, 근데 이거를 다 밀는 생각은 안 했나 보네요.
그래서 격동.
네.
에, 이거 더 가는 건 좀 위험합니다. 이게 하면 할 수는 있는데 위험도가 너무 커요.
아, 덕담이.
아!
그리고 그리고
자, 그래서 안 끝났는데요.
어, 또 들어가요, 또
어,
어,
들어가요, 또 들어가요, 또 들어가요.
어, 이 친구 끌려가면은
아,
아니, 이게 끌려가면 안 돼요.
잠깐만요. 어, 어, 죽은 위치가 그 또 드래곤 겹쳐요.
어, 그렇죠. 일단 그래도 최대한 커버 플레이 그리고
이거 위치가 강신, 강신.
자, 그래도 아무 잘 들어갔어요.
노래 노래 커버에다가 최대한
아, 근데 그리고 그리고 뭐
돌아오 잡혔고요.
일단 너구리가 살아왔는데요.
살아가면서 교환됐어요.
그렇죠.
아무무랑.
너구리는 살아왔어요, 당장은.
근데 뭔가
자, 그리고 피노 진짜 체력 좀 줄어있는 상황이고요.
예.
근데 레넥톤과 아무무의 가치가 비슷한 것 같기도 하고 상황이.
네,
필요한
지금
지금 카서스 궁도 없고, 그러니까 서로 간의 주요 궁이 싹 다 빠진 상태.
상황입니다.
어, 이런 게 이런 게 픽 약점이에요.
아유, 예, 병사들이, 예, 병사들이 지금 굉장합니다.
예, 제 픽 약점입니다. 예, 저런 플레이 카서스가 대응책이 없어요.
아, 그래서 드래곤 사용 욕심은 나는데 이게 좀,
캐년이 달려들기가 쉽지 않아 보이죠?
예, 맞습니다.
아, 이거 나가면 죽을 것 같은데요.
이거 잘못 들어가면 더, 더 난리 나니까 담원기아도 판단.
예, 이건 그냥 챔피언의 약점이 어쩔 수 없습니다.
차라리 여기서 시간 끌었기 때문에 미드 쪽 빅 웨이브 들어가고 bottom 쪽도 들어가니까 상대 또 돌아가게 만들려고 하니까 젠지도 순간이동을 쓸 수밖에 없는 거죠.
리 알고죠?
바로
아래쪽으로 쇼메이커가 돌아가고는 있습니다만 일단 훈련될 줄은 빠져 있습니다.
어,
어, 근데 이 정도면
근데
버틸만 했죠?
이 정도면 이 정도면 되게 잘했죠?
맞을만하거든요. 그렇죠. 일단 그러면서 바론 쪽 왜 계속 어,
다시 치는데요.
어, 바로 바로 바로
근데 이게
그리고 들어가서
바로는 근데 이 바론이 중요한 게 아니에요.
네, 맞습니다. 한타가 중요해요.
어, 아무
전투는요.
일단
카밀 카밀 카밀
전투는요.
네, 부르면서 맞습니다.
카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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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터졌어요.
이렇게 됐을 때 굴러가
어, 카밀 그냥 죽었는데요.
그리고 나머지도
계속 내려.
와, 이거 젠지
대형
젠지가 다시 달립니다.
젠지. 어, 그래도 어, 예, 황폐화
아, 어, 근데 몇 자리?
몇 자리, 몇 자리, 몇 자리, 몇 자리.
황폐화.
아, 근데 다시 살아나요.
아, 근데 일단 부활이에요.
부활되면
아지르는 아지르는 본진 막으러 가고
맞습니다. 살아나는 친구들이 많아가지고 변수가 많은데 일단 담원기아 입장에서도 게임이 끝나지만 않으면 되는 거니까 당장은 천사가 다시 온댄다는 건 장점이고
안 끝나. 오, 근데 또 이번에도 대응이 좋은데요?
비스의 심판으로 한번 쳤습니다만 반응 좋았어요.
그리고
담원기아.
저거 필살기예요.
카밀이 옆구리에서 보고 있는 중. 카밀이 옆구리에서 진입 준비.
너구리가 넘어옵니다. 너구리가 넘어옵니다.
바이블과 같이 언제 들어갈지 몰라요 지금 옆구리에서.
오, 담원 진출 잘했어요.
그렇죠.
자, 위쪽으로 올라왔는데
옆구리에서 아무무가
이거 할만합니다. 할만합니다. 담원기 할만해요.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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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가 돌아가
그리고 어, 루시안이 먹었어요.
어, 묘자리 먹었어요.
자, 그래도 한타,
루시안이 먹었어요.
어, 이렇게 되면 어, 그리고 캐니언이 일단
한타, 한타. 어,
캐년
묘자리
캐논이 끊었어요.
묘자리 펼쳤습니다만 안
깔았는데 근데 묘자리에서
그리고 이거
들어가죠.
나가면 묘자리에서 나가면 예.
노래를 불러보는데 킬이 연달아 나올 수 있나요? 킬이?
어, 근데 노래 데미지가 살벌하긴 합니다.
피라시 일단 잡혔습니다만 뒤에
근데 루시안, 루시안, 루시안.
와, 그래서 촥촥
덕담이
카밀 루시안을 잡아내면?
카밀이 왔죠. 촥
잡아내면?
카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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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일로 와. 근데 다음에 그러니까 가운데 상륙, 가운데 상륙.
와, 담원 그러면 웨이브 막자, 웨이브 막자.
그러니까 같이 상륙,
어디로 가나요? 어디로?
아무튼 웨이브 막자.
같이 상륙, 같이 상륙했어요. 자, 근데
자, 같이
어,
막아보겠다.
보겠습니다만 일단 웨이브를 일단 제거하면서
자,
웨이브 달려.
앞으로 전진할 수밖에 없어요.
저 원거리 한 마리, 저 원거리 한 마리.
아, 이, 아, 아, 저 친구 살리기에는 너무 빈약해서 그러니까 뒤까지 이 레넥톤을 정리하기 위해서 다시 회군을 좀 하는데 그렇죠.
아, 레넥톤 최대한 시간 좀 delay하고 싶고요. 이게 근데 원거리 한 마리 살아있는 거 저거 이거
어, 맞습니다.
요거 요거 요거
이거 살리면 끝낼만 하거든요.
맞습니다. 저 있고 없고가 중요한 거니까.
저 어떻게 되나요? 자, 맞고 갑니다. 맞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존재의 유무만으로 요거만으로도 이게 체력이 몇이에요?
예, 이 친구 친구가 이병에서 장성이 되는 거예요.
와,
그냥 완전 초진급 기회입니다. 이거 저 친구한테.
자, 조금만 더 있으면 뒤에 웨이브 또 와요.
예.
이거거든요.
그래서
이거거든요.
이거 마무리 되는 것 같은데요, 담원기아.
담원기아
자, 마무리 끝낼 수 있습니다. 긴 경기를 마무리 시킬 수 있을 만큼 왔습니다. 담원기아.
와
그리고 결국 젠지의 세트 연승은 이렇게 끝을 냅니다.
지.
지지.
없는 거 철거 속도 차이가 많이 나서.
와, 진짜.
그래서 뭐 뒤를
와, 오만 이천이요?
네. 오랜만에 정말 열창했죠.
아유.
죽고 나서 뒤끝도 대단했고 애초에 근데 그런 판을 만들어준 친구들 bottom 쪽에서 덕담 바이블 정말 빠담, 네, 이 둘이 bottom다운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네, 너무 억지네요. 죄송합니다.
네,
네. 네.
하나 둘.
아, 아지르 볼게 아지르 볼게 아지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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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지르.
아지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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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밀고 앞으로 그냥 지지 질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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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질러.
아, 왼쪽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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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이.
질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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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질러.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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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이거 봐줄래?
나 카밀 루시안 봐줘.
미드 라인 끌고 가볼게. 미드 라인.
오케이 오케이 미드 라인 데려와 미드 라인 데려와.
아 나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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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미. 에스티 뭐야? 야 미드 봐줘 얘들아.
아 미드 봐줘 미드 봐줘.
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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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미드 봐줘야 돼 미드 봐줘.
하나만 살려도 돼 하나만 살려도 돼 하나만 살려도 돼. 하나 살려봐 살려봐 살려봐.
야 악어 죽여 악어 죽여 죽여.
아 이거 잡아야 돼 잡아야 돼.
이거 나랑 카밀 갈게 나랑 카밀 갈게. 둘이 할 수 있잖아.
카밀 가 카밀 가 카밀 가. 한 마리 살려 한 마리 살려. 야 피 삼이야 이거.
네? 형 빨리 빨리 와줘 빨리 와줘.
나 가야 돼 나 가야 돼?
피 삼 지켜봐.
야, 야 근데 얘들아 이 라인 가고 있긴 한데 괜찮아?
어 맞췄다. 야 피 삼이야 이거 조용해.
형탱 형탱.
끝나긴 할 듯. 웨이브 지켜줄 수 있나?
내가 생각해 이번에.
십오 초기네 십오 초.
Push push push.
끝내 끝내? 끝낼만해? 오른쪽 거?
푸시부터 푸시부터.
오른쪽 거 오른쪽
오른쪽 거 오른쪽 거 오른쪽 거.
아, 이거.
무조건 무조건 무조건.
형 그냥 죽어요.
제발 제발 그냥 끝내봐.
야 맛있다.
아, 나이스. 아 나이스.
어지럽다 야. 재밌다.